일 년 남짓 전에 현재 전해지는 초상화를 AI로 실물 복원했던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그때보다 현재 AI가 더 발전했죠. 당시에는 인위적인 터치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아예 저의 개입 없이 AI에게만 맡겨보겠습니다. 먼저 태조 이성계입니다. 실물 복원 결과입니다. 얼굴 부분을 동영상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상상하던 모습과 비슷한가요? 이번에는 이성계의 딸 경신공주입니다. 이성계와 신의왕후 한씨 사이의 장녀로 이해와 결혼했던 인물입니다. 실물 복원 결과입니다. 역시 얼굴 부분을 동영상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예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작업하기도 편해진 것 같습니다. 다른 자료들도 다시 재작업해 봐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